왜 나만 외로워? 왜 나만 힘들어? 어떤 이유인지 난 모르겠어. 왜 나만 미워해? 왜 나만 괴롭혀? 모두 다 내 탓인 것만 같아.
저 환자분 일어나세요.
좋은 생각만 하래.
예.
저 하늘을 보래.
제 차례예요?
그런 게
아, 예.
예.
지금 다 뭐란 말인지.
이쪽으로 하세요.
세상에 나만 힘든 것 같아.
아유.
우스꽝스런 TV 속 세상 모두 잘 먹고 잘 놀러 다니고 뉴스를 보면 모두 무서운 말들, 위로의 말은 누가 해주나요?
아니, 대광 형님, 야간 진료 이 빡센 걸 어떻게 해오셨대요?
이게 말이야, 처음엔 힘들어도.
다른 이들의 사진을 보면 나만 불행하다
미안하다. 저기 환자분 오셔갖고 내가 끊을게. 미안해.
아, 여보세요, 대광 형.
생각하는 건 그런
아, 이 형 장사 진짜 잘 되나 보네.
바보 같은 일이야. 하지만 가끔 괜찮을 때는 고개를 드는 한 아이가 있어.
아, 진짜.
손을 잡고 일으켜보면 내 손을 잡은 나.
대광 형님, 아이가 셋입니까? 어찌 어린 것들을 두고.
아빠,
응?
나 학원 안 다닐래요.
갑자기 왜?
내가 학원 다니겠다고 한 다음부터 아빠가 늦게까지 고생하는 거 알아요.
괜찮아, 동구야. 아빠 아직 쌩쌩해.
전 아빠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야, 아빠 아직 건강하다니까. 너 오랜만에 아빠가 한번 업어줄까?
진짜요?
그래.
집까지?
그래, 집까지.
대박.
자, 업혀봐. 으쌰. 어때? 아빠 멀쩡하지? 어?
오.
<laughs> 야,